나에게 너부리는 족같은 벌을 줄 거야. 오늘 해보고 싶은 게 생겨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라떼는 말이에요. 이 젊은이들이 말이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냥 억지로라도 억지를 부려서 이렇게 억지로 왔어요. 자, 그러니까 그게 뭔 소리냐면은 지금 제 캐피가 7881캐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캐피를 모아야 돼요. 그래서 캐피를 모으려고 뭘 해야 하느냐? 저는 아직 탈서련을 깨지 못했어요. 즉 탈서련 버스를 타러 갈 겁니다. 하지만 이 채널은 사람이 없는 채널입니다. 맞네요. 아니야, 이게 아니야. 캐피작을 하러 가려면은? <laughs> 캐피작을 하려면 여기로 가면, 아, 여기 아닌데. 어디냐? 여기 아니야. 캐피작을 하려면? 아, 스페이스 아레나로 가면 되겠군요. 스페이스 아레나에서 아주 멋지게 돈을 벌어봅시다. 오늘 스페이스 아레나 도전기 언제부터 컨텐츠가 바뀌었지? 오늘 노가다 미친듯이 할 거예요. 캐피 모을 겁니다, 오늘. 오늘 캐피 엄청 많이 모을 거예요, 저 오늘. 캐피를 모아서 멀티건의 옵션을 맞출 거예요. 일단 도전의 장이 제일 쉬우니까 도전의 장을 깨서 돈을 좀 벌어봅시다. 진짜 도전의 장이 진짜 엄청 쉽거든요. 이거 못 깬 사람은 비영신이에요. 아, 물론 여기서 탈라충들이 나올 수도 있긴 하지만은 이런 말을 한번 서슴없이 해봅니다. 오케이, 아파. 얘네 안 내려오노? 뭐 내려와 이 새끼야. 여긴 마지막 라운드만 조심하면 돼서 프록스 때문에 마지막 라운드 아닌 이상은 그다지 위협적인 건 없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로켓 런처를 좀 많이 들고 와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로켓 런처가 몰잡은 진짜 잘해서 뭐 요런 식으로 모아서 저기 저 콘다카들이 쏘면은 바로 빵 해서 죽일 수 있고요. 요 비둘기들만 어떻게든 잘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핸드봇들도 되게 공략이 쉽죠? 얘네도 여기 모아서 그냥 이렇게 한 방에 보내면 돼요. 얘네는 좀 딱딱합니다. 한 600 이상의 딜을 줘야 원콤이 나죠. 조첸지 때문에, 이면지 때문에 다 외웠어요. 여기 나오는 놈들 피. 자, 여기선 요렇게 계속 날아주시면 됩니다. 계속 날아주세요. 자, 앞으로 7단계 남았어요. 여기 또 그냥 요렇게 대충대충 해주다가 이렇게 쏘면 다 한 방에 죽기 때문에 여기서는 저 핸드로이드들을 모아주세요. 여기선 죄다 중앙으로 모이게 해주면 되기 때문에 그냥 뭐 대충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오면은 그 상태로 그냥 한 방 빵 쏘면 돼요. 자, 맞죠? 빵. 아, 얘만 맞았네. 씨. 빌어먹을? 호? 어, 뭐야, 나 왜 캐피 안 없냐? 뭐지? 나 그 히라가 안 꼈는데. 왜 나 캐피가 안 들어오지? 아, 설마 여기서 캐피 시작하는 거 막아놨어? 설마? 진짜로? 진짜 막아놨어? 리얼? 이거 진짜 막아놓은 거야, 이거? 리얼이야, 이거? 이거 실화야? 진짜 막아놨어? 야, 이 개꿀을 막아놓냐, 이 미친. 야, 신규 콘텐츠를 냈지만 그거에 상응할 만한 그 시기를 내야지. 심지어 보상 한 번밖에 못 받잖아. 되게 세로. 되게 센 걸로. 되게 세게 한 번밖에 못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내려와, 이 개새끼들아. 내려와, 이 새끼들아. 아씨. 아, 잠깐. 야, 일단 클리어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 이거. 이게 내가 지금 캐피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시험을 해야 돼, 내가 지금. 이거 안 나오면 뭐하러 가야 되는지 좀 고민 좀 더 해봐야 되고. 고민도 좀 해봐야 되고. 야, 아무래도 뭔가 계획대로 되고 있지가 않아. 뭔가 모든 게 다 계획대로 풀리지가 않아. 뭐 언젠 계획대로 풀리지도 않았는데 뭐. 일단은 돌진 최대한 피해.
너무 당황했고, 심각하게 당황했고, 여기는 캐피작은 안 된다. <laughs> 여기는 캐피작은 안 된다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리고 오세진도 캐피작이 너프가 돼가지고 오세진 한번 하러 가볼까? 오세진도 캐피작이 너프가 돼가지고. 근데 오세진이 진짜 너무 사기적으로 캐피를 많이 주긴 했어. 그래도 한번 가보긴 할까? 가보긴 하자. 아니야, 여기서도 그거를 해서 캐피를 얻어야 돼. 그리고 뭐 정 안 되면 파움으로 하죠 뭐. 파움으로 다른 사람들 다 하는데 내가 못할 거 있겠어? 어, 있어. 멀티건 끼고 하면 괜찮지 않을까 근데? 멀티건 끼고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스나이퍼가 은근히 구려요. 이거 아마 한 방일 것 같은데 지금? 딜을 미친듯이 올려놨어 지금. 아, 이게 딜이 누적이 되네. 아, 그러네. 이걸로 딜 모으면 되겠네. 추가. 일단 저 대왕 울렁들부터 죽입시다. 하나 컷. 너 빨리 울렁 꺼내 이 새끼야. 죽엉. 죽엉. 아, 나 얘네 진짜 싫어. 길 막는 애들. 개 싫어. 자, 난 일단 얘네도 무시하면 되는 줄 알았거든? 무시하면 더 나와. 무시하면 안 돼, 얘네. 저 그물 네트들. 졸라 귀찮아. 진심으로 귀찮아, 얘네.
얘네도 다 벌레 취급이라 이게 너무 귀찮아요. 심지어 캐피도 안 주네? 또 뭐 남았어? 아 씨발 저 새끼 때문에 남았네. 야, 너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응. 오세진이 진짜 캐피가 개꿀이었는데, 아 이게 너프가 당했어. 오세진이 원래 저거 빙글빙글 돌 땐 딜이 안 들어갔거든. 그 딜 들어가게 바뀌었을걸? 내 기억엔. 아, 깨는 방에 들어가서 트롤하는 척하면서 캐피를 모아보자. 그거 괜찮은데? 아, 군침 도는데. 소소르자네가. 음. 그래요, 소소르시카네제. 캐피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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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피적. 내가 오세진으로 캐피작 하는 날보다는 이런 씨발. 이거 여기서는 왜 사람들이 캐피작을 안 할까? 왜 굳이 더 깊이 들어가서 할까? 그게 더 빠른가? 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잘 되네요, 캐피작. 한 일단 요 정도 모아놓고 한번 죽여봅시다. 얘네가 피통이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내가. 이거 얘네가 피통이 더럽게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러네, 더럽게 많네. 야, 솔플인데 저 정도면은 다수인플일 때 나 이거 어떻게 잡을 거냐, 얘네. 자, 일단 본전도 못 뽑고 실패. 파움으로 잡으러 갈게요. 아, 미치겠네. 근데 이거 파우무르가 어떨까? 내가 버스를 받아서 여기에 있긴 한데 이게 총이 <laughs> 구려. 많이 구려. 졸라 구려. 아, 요 서브 퀘스트들 깨면은 캐피를 줄라나? 그걸 모르겠네. 두기가 걔넨가? 날라다니는 애들? 그러네. 핸드매치라.
이건 지금도 할 수 있는 건데 한번 핸드매치 도전해봅시다. 그러다가 진짜 답답해 미치겠으면 와서 저거 타면 되니까. 저거 타면 되니까. 근데 진짜 약하다. <laughs> 좀 심각하게 약하다 이거. 답답해. 안 할래. 평평평평평평평평평평평평평 뿅뿅뿅뿅뿅뿅 뿅. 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 시간은 더 걸리지만 여기서 좀 이렇게 해서 찌금찌금씩 모아야 돼요. <laughs> 나 그 정도로 가난해 나 지금. 아, 내가 요런 놈들 가지고 잡는 날이 오다니. 이게 요거 할 때 한 여기까지 가서 로이드가 있으면 걔만 잡아요. 괜히 들어가면 안 되니까 괜히 시간 낭비돼요. 요런 애들은 후딱후딱 잡고, 오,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뿅뿅뿅. 요 정도만 좀 죽네요. 오, 씨발. 아, 맞아. 오늘 코로나 검사하고 왔어. 족같더라. 내가 예전에 코로나 검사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진짜 내가 그걸 다시 받게 될 줄이야 라는 생각이 들긴 들었어. 요런 애들, 요런 애들. 오, 미친 야차 선생님. 야차는 진짜. 자, 로켓런처 아니면 답이 없어요. 야차는 이렇게 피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로켓런처를 끼고 갑시다. 아, 이걸 끼면 안 되지. 이거 아주 미쳤지 니가 아주.
이거 아주 미쳤지. 2만 캠피씩 벌고 그 상태로 바로바로 그냥, 아, 그냥 여기서 캠피작을 할까?